도착은 했습니다.
Would you like your receipt?
Yes, please. Thank you so much. Have a good day. Thank you.
Thank you.
<laughs> 우리의 행복회로.
맛있어야 되는데 맛없으면 안 되는데. 억지로라도 먹어야겠어, 맛없어도.
소주 네 병에 오십 불 거의. 이 차 마트. 한국의 다이소를 가보겠습니다. 아, 배고파. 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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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컵. 어디다 먹을 건데?
왜 먹는 거야?
응?
왜 먹는 거야?
그런 거에다 먹긴 하지. 아니면 이런 데에다가도 먹잖아.
그,
<laughs> 어? 뭐? 아니면 그냥 낮은 거? 우리 그렇게 많이 먹지도 않을 것 같은데. 별론가?
응, 이거 사. 얼음 그 들어가겠니? 너무 더러운데?
어쭈 씻으면 되니까 더러운 거는. 아, 소주잔은 없어. 응, 이거 너무 귀엽다.
아, 배고파. 이런 거 너무 귀엽다. 오. 음, 무거워. 애기야, 여기에 이거 팔아. 이거는 초인데?
가자.
유해한 카드 아니야? 내 기억 속 유해한 카드야.
응, 가자.
가자. 여기는 H마트. 아, 라면. 불닭 좀 사자. 불닭 계속 먹으니까 약간 불닭 중독되는 것 같아. 어? 불닭 세일한다. 라면은 남았으니까 지금 안 사도 되겠지? 아, 대신 라면 사리.
응.
여기 라면 사리 팔자. 우리의 필수품. 가자.
일단 가자.
아, 된장. 너무 큰데? 하... 고추장은 많이 쓰는데 된장을 잘 안 쓰니까 그냥 작은 거 사도 되겠지? 이것도 맛 오래 먹을 거. 김치.
김치겨? 김치?
그냥 너무 비싸지 않냐?
뭐 하고 있어?
포기로 사야 되는데? 이거 포기로 사야 돼.
몰라.
만두. 만두 안 먹어? 집에 만두 없어.
세일하냐?
아?
안 세일해?
만두? 안 하는 것 같아.
맞지?
어? 비비고 사, 그러면. 아까 여기 있던데? 소고기? 아, 이거는 잡채다, 이거. 소고기?
멤버십 카드 있으세요?
네.
예?
엑셀 좋아요, 이거?
이거요?
네.
그냥, <laughs> 그냥,
그냥 좋죠. <laughs> 그냥 좋죠.
그냥 좀 불편해요.
아, 그래요?
네.
음, 그래도 가볍지 않아요?
어, 가볍긴 해요.
흔들림도 덜하고.
약간 잡아주는 기능이 있기는 한데, 마- 뭐냐, 막, 자주 쓰는 게 아니어가지고 잘, 아직 잘 모르겠어요.
네. 네, walk-in으로 티켓 두 장 나왔고요. 여기에 인포메이션 작성하셔서 저기 박스에 넣어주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뭘, 뭐 하는 거야?
오. 세 번째 마트, 월마트입니다. 얼른 사고 집 가서 저녁 갈겨. 일단 집에 남은 피자를 일단 한 조각 먹어야겠다.
음, 너,
항상 와도 항상 몰라. 어디에 있을까? 카트 가져올 걸 그랬나? 아니, 우리가 맨날 먹던 게 깔끔하고 좋지 않아? 어, 세일한다. Oh yeah, oh yeah. 아니, 이게 진짜 인기가 많나 봐. 이게 진짜 인기가 많나 봐. 이것만 없어, 맨날. 이거 사, 이것도 어차피 이 리터야. 버터. 버터. 오렌지 주스 사게?
뭐 사야 되냐?
어?
이거, 이거였나?
그거였어.
무슨 맛이야? 아니, 델몬트가 여기까지 올라 멀었나 보나?
그러지, 얘기야. 여기는 쟤네들 저게 주식인데. 차는 많은데 사람은 없냐? 기분 탓인가? 야, 있다. 소스 여기 있나? 왜 이리 멀쩡해 보이는 건지. 이거 맞지? 뭐가 다른 걸까?
콘치즈?
어, 다른 것도 한번 먹어봐야겠어. 토마토.
오케이. Let's go. 과자가 어디 있어? 아, 여기 파스타 소스. 아, Cookies. 쿠키, 쿠키. 응, 별로 안 샀네? Let's go. Sorry?
May I introduce you in a Walmart card?
마스터카드? 아, no thanks. Thank you. 이야. 마트 투어를 마치고 집으로 컴백. 이제 얼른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